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당하동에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넓은 신축 빌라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고요. 여기는 10개 동으로 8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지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풀옵션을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풀옵션에 단지형의 넓은 세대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바로 옆쪽으로 이마트가 있기 때문에 장보시기 정말 수월합니다. 도보권으로 가능하시고요. 차량 5분 정도면 운정역 이용하실 수 있고 스타필드, 운정호수공원도 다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나가시면 생활 편의시설도 다 밀집되어 있습니다. 현재 가격 할인 분양 중에 있기 때문에 3억대로도 만나보실 수 있는 풀옵션 세대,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 모습입니다. 여기는 거실이고요. 거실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가 6m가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넓은 거실 사이즈이고요. 길이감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대형 TV, 소파 무난하게 배치 다 가능하십니다. 위에 보시면 오물형 천장으로 안쪽에 무드등 잘 들어가 있고요. 실링팬이랑 대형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남동향집이기 때문에 채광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막힘 없고 나무가 무성하게 있기 때문에 시야상으로 되게 너무 좋습니다. 단지 오늘 날씨가 비 오는 날씨에 흐린 날씨여서 채광 확인 못하는 게 너무 아쉽지만 날 좋은 날에는 채광도 좋고요. 앞쪽으로 나무가 무성하게 있기 때문에 view도 너무 좋은 현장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쪽도 시원시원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여기는 또한 풀옵션이기 때문에 정말 풀옵션 원하시는 분들 여기 꼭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아니면 나는 식탁을 하나 더 배치하고 싶다 하시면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배치하셔도 괜찮은 구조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창 크게 나져 있습니다. 환기도 가능하고 채광창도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주방 쪽으로도 햇살 잘 들어오는 구조고요. 정면에 보시면 환기창 크게 들어가져 있고 그 앞쪽으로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네요. 오른쪽으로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가 있고 대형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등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면 식기세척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 전자레인지 밥통 넣을 수 있는 공간, 위아래 상하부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왼쪽 편에 보시면 여기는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인덕션이어가지고 조금 아쉬워하셨던 분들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신 게 이렇게 보조 주방에 가스레인지 2구짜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창도 크기 때문에 요리하실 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정면으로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이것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옵션 자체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은 전혀 안 들고 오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길쭉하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쪽은 저 끝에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메인 욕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해 놨고요. 밑에 쪽 단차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 건식 충분하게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 해바라기 수전부터 젠다이 선반, 조명 거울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청소하기 용이하게 옆쪽으로 스프레이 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었고요. 동선 따라서 방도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방 사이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붙박이장 설치 안 하셔도 되시는 게 이렇게 시스템 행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쓰실 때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방부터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복도 따라서 가다 보면 오른쪽 편으로 안방 모습입니다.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는 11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안 들고 오셔도 좋으시고요. 드레스룸 가보시면 여기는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옷가지 보관하시기 넉넉하게 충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부부욕실 모습이고요. 부부욕실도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해놨습니다. 샤워하시기 편리하고요. 밑에 쪽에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코너 선반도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네요. 조명 거울부터 옆쪽으로 수납장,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청소 용이하게 안방도 스프레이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다른 집에 비해서 층고가 정말 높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좋은 현장입니다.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방에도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시고요. 여기는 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넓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따로 안 들고 오셔도 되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실 모습 보여드릴게요. 현재 전실 위에 불이 안 들어오는 관계로 약간 어둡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현관에서 바라보는 전실 모습이고요. 이렇게 밑에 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키 큰 신발장 여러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이 밑에 쪽으로 앉아서 신발 신고 벗을 수 있게끔 하부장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신 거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시기 전에 외모 단장 한번 해주시면 좋으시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바닥 부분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정면에 보시면 중문, 여닫이문으로 설치되어 있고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관에서 우리 집 내부가 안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조상 너무 좋습니다. 현재 여기는 할인 분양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이마트, 대형마트가 있기 때문에 장보시기 너무 수월합니다. 도보권으로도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장보시는 거 정말 편리하고요. 앞쪽으로 막힘 없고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